어느 병원 시체보관소에 야간 경비원으로 취업한 남자가 있습니다 한밤중에 시체보관소라니 결코 쉽지 않아 보입니다 일단 무섭잖아요 드디어 일은 시작되고 밤늦게 들어온 항구의 시체 누가 시체만 달랑 두고 간거죠? 남자는 시체를 영안실로 옮기는데 그때 혹시나 산 사람일까 싶어 남자는 지퍼를 열어보죠. 그런데 살아나버린 시체 경비원은 도움을 요청합니다. 아이쿠, 이제 난 죽었구나. 하지만 그건 개꿀잼 몰카였죠. 물리적으로는 살았지만 존엄성은 죽었겠네요. 바지에 지린 게 TV에 나가다니요. 엠마는 지난 타깃이 총을 꺼내 들어 귀신 역할 배우가 위험해질 뻔한 상황에 이 몰카 프로그램의 방향성이 잘못되었다고 느끼고 있죠. 그래서 관두려고 합니다. 사실 그녀는 매회 사표를 쓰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사실 마커스와 엠마는 헤어진 앤사이였습니다. 원래 사내 연애가 끝이 이래요. 헤어지면 한쪽이 관두기 마련이죠. 일단 사표는 뒤로하고 다음 기획을 준비 중인 이들에게 제작사 사장이 새로운 영상을 보여줍니다. 엄청 유치하고 아마추어 티가 나는 영상이었는데 어느 순간 분위기가 급변합니다. 그건 리얼한 살인 영상이었죠. 그렇습니다. 사장은 돈 욕심에 더 잔인하고 자극적이고 무서운 영상을 만들라고 꼬장 부리는 겁니다. 시즌 5까지 온 이들이지만, 다음 회차가 마지막 회가 될 수도 있는 상황. 윗사람들은 항상 화려하면서도 심플한 느낌을 원하죠. 난싸지를 테니 너희는 처리를 하거라. 5일간의 야근 끝에 새로운 편을 찍는 일행들. 배경은 오래된 폐정신병원. 엠마의 마지막 출연작이죠. 역시 남속에 먹는 게 제일로 재미져요. 배경 소리와 바람까지 준비된 최고의 현장, 그리고 긴장되는 순간. 그렇게 촬영은 시작되는데, 이번 타깃입니다. 어라? 이번 타깃인 남자, 이 병원에서 일했던 사람인가 봅니다 마커스 팀은 시작부터 매운맛으로 가죠 그렇게 마커스의 지시대로 촬영은 한채 오차도 없이 진행됩니다 그런데 강도가 너무 셌던 걸까요? 이 남자는 어딘가 혼란스러워 보이네요 뭔가 마커스가 또 선을 넘었다 싶은 느낌에 엠마는 마커스에게 따지러 가는데 엠마가 잠시 자리를 비운 그 짧은 틈에도 꽉꽉 채운 콘텐츠 그리고 책상 위에 봉투 자르는 칼이 없습니다 그렇게 마커스의 유도대로 어딘가로 가는 로한 칼같은 출연 타이밍으로 나타난 귀신 에비게일 상황은 극을 향해 치닫기 시작하고 귀신을 쫓던 로한은 한 방에 도착하는데 보통 이 정도면 겁을 먹어야 하는데, 이 로한이라는 남자, 확실히 뭔가 있어 보입니다. 그리고, 이제 크라이막스. 귀신 에비게일이 접촉하려는데, 그 순간. 로한은 챙겨온 봉투칼로 에비게일을 죽이고 맙니다. 몰카임을 밝혔지만 카메라맨까지 위험한 상황에 빠지죠. 엠마는 로안이 있는 방으로 달려가는데 처참하게 당해버린 카메라맨 토니, 에비게일은 어디 있죠? 여기 있군요. 사실 이 로안이라는 남자는 병원에서 일했던 적도 있지만 병원에 입원해 있던 환자이기도 했습니다. 캐스팅 정말 찰지게 했네요. 그렇게 정신이상 살인마로 변한 타길. 우리의 국민 첫사랑도 당해버리고 정신 없이 도망치던 엠마가 잡힐 위기에 처한 그때 로아는 업그레이드를 하죠. 그리고 제이디 덕에 겨우 살아납니다. 일곱 명이었던 스태프들은 어느새 네 명이 되어 버렸죠. 빨리 경찰이라도 불러야 될 텐데. 역시 사장은 사장다웠습니다. 세 명이나 죽었는데 말이죠. 그때 상황실로 들이닥친 로한. 그렇게 마커스와 딕도 당해버립니다. 로한이 상황실에 있는 그 틈에 엠마와 제이디는 무사히 차까지 도망가는데 아. 차키 그렇게 제이디는 거대한 플래그를 세우며 차키를 가지러 갑니다 혼자 남은 엠마 그런데 엠마는 그렇게 반격하고 도망가죠 그렇습니다 이것도 개꿀잼 몰카였던 겁니다 다 같이 짜고 엠마를 속이고 있었던 거죠 다른 사람들 다 멀쩡했군요 당연히 로안도 배우였고요 이거 산재 돼? 안 돼? 안 돼? 결국 로안은 혼자 송곳을 뽑아내고 병원에 가려는데 카메라를 든 가면을 쓴 누군가 그렇게 그는 살해당하고 맙니다. 그 사실을 모르는 스텝들은크라이맥스 촬영을 하기 위해 분주해지는데 국민 첫사랑은 어디간거죠? 자신의 개꿀잼 몰카일거란 생각은 꿈에도 못하던 엠마는 우연히 방치되어 있던 노트북을 보게 되는데 어이쿠 걸렸습니다. 딕이 이걸 말해야 하나 말아야 하나 고민하던 그때 가면을 쓰고 무기가 장착된 카메라를 든 무리들을 보게 됩니다. 그들은 스텝들을 진짜로 죽이기 시작하죠. 그 시간 팀이 자신을 타깃으로 몰카를 찍었는 사실에 진심 빡쳐버리는 마. 가면 살인마보다 엠마 표정이 더 무섭네요 한편 통제실에서는 가면팀의 사냥이 본격적으로 시작됩니다 그때 마커스는 실제로 죽어버린 로한 그러니까 트렌트를 발견하죠 통제실의 딩마저도 연락두절 상태 그리고 가면 팀을 확인했습니다. 야, 일단 켜. 가면 무서워. 그렇게 도망가다 가면 팀보다 무서운 환한 엠마를 만난 마커스. 엠마의 마운트 포지션을큰 마커스가 상황을 설명하지만 이미 한번 속은 엠마는 당연히 믿을 리 없습니다. 이 가면은 속으로 떨고 있을 겁니다. 엠마의 스트레이트를 봤거든요. 그때 가면팀이 다 모였습니다. 그런데 무슨 일인지 둘을 놔주는 가면팀. 이들이 살아있는 편이 더 재밌을 거라고 판단한 걸까요? 엠마와 마커스는 에비게일과 제이디를 구하러 가는데 이미 당해버린 제이디.

무기를 챙긴 엠마와 마커스는 통제실로가 카메라를 확인하려 하는데 잔인하게 살해된 국민 첫사랑을 발견하죠. 토니가 살아있었군요. 그런데 송신이 되질 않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토니도 당하고 맙니다. 그때 그들에게 말을 거는 가면팀 리더. Like anyway. got... go, me, 그는 새로운 예능, 즉 자신들의 영상물에 드라마틱한 전개가 필요했습니다. 가면팀은 자신들이 만든 클라이막스를 설명해 주죠. 에비게일을 산 채로 묶고 에비게일이 숨 막혀 죽기 전까지 둘이서 구하러 오라는 거죠. 둘은 서둘러 달려갑니다. 그리고 그 과정은 이들 기준으로 더욱 재밌게 꾸며집니다. 어라, 내가 죽겠구나. 그리고 밝혀지는 가면 팀의 정체. 철없다는 표현으로는 부족한 십대들이었던 거죠. 마지막 결전의 장소에 도착한 툴은 서둘러 에비게일을 파냅니다 시간 안에 에비게일을 구해낸 툴 이렇게 이들의 승리로 끝나는 걸까요? 그때 다가오는 가면팀 가면팀은 한둘이 아니었네요 그들은 엠마를 살려준다고 합니다 그리고 엠마에게 선택을 시키는데 You can take one of them you. 에비게일과 마커스 둘중 하나만 데려갈 수 있다는군요. 이게 이들이 준비한 반전 시나리오입니다. 마커스는 책임자로서의 자세를 보여줍니다. 에비게일 대신 죽기를 선택했죠. 그렇게 빠져나온 둘은 차를 타고 도망치고 마커스는 죽겠군요. 그 시간 마커스는 이들과 결말을 같이 하네요. 그리고 결말은 반전입니다. 사실 이들의 영상을 즐겨 보던 에비게일이 이 가면 팀을 불러들인 거죠. 야, 니네 재밌게 잘 잤다. 마커스, 그는 인정할 건 인정하는 남자였습니다. 2016년작 스퀘어 캠페인입니다. 공포몰카가 주된 소재로 거기다가 잔인한 살인을 뿌렸죠. 초반의 주인공들 모습이나 후반의 가면팀의 모습이 지나치게 자극적인 콘텐츠만 쫓는 상황에 대한 부정적인 부분을 풍자한 영화입니다. 어느 정도 성까지를 열정이라고 봐줘야 하는 건지 고민하게 되더군요. 다만 배드엔딩이 살짝 아쉽네요. 영화 런닝타임을 조금 늘리고 에비게일이 가면팀인 게 밝혀지고 엠마와 마커스가 살아남았으면 너무 뻔했을까요? 그러고 보니 제가 올린 것들이 몇회 연속으로 배드엔딩이네요 의도한 건 아닌데 왜 이렇게 될지 싶네요 그 영화들이 후속편으로 주인공들이 이기는 결말 만들어줬으면 합니다 트레저디 걸 때도 느꼈는데 정말 조회수와 구독자를 모으려면 목숨 정도는 걸어야 하는 걸까요? 그런 의미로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물론 저는 목숨은 걸지 않을 겁니다 영상 시청 감사드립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봐요. 공포 영화를 보는 새로운 방법, 무비, 곰이었습니다.